30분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뭐야, 저 앞에 사람들이 있구나.
있어, 진짜.
어떡해. 진짜로. 와, 대박이다. 라이브 잘해야 될 텐데.
그니까 걱정되네. 떨린다.
아, 떨려.
긴장되지?
네네네. 그래서 지금 다들 약간 멘붕이에요.
근데 인이어를 먼저
저희 녹화 준비하겠습니다.
녹화, 녹화. 화이팅! 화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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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화이팅!
이제 가자, 이제 가자!
응, 응.
맞아, 맞아.
나왔어, 나왔어. 어머나, 어머나. 어머나. 현아.
어떡해, 첫 무대야. 아, 내가 너무 떨려. 지금 장난 아니야.
긴장되지.
긴장되지.
안녕하세요. 고마워요.
여러분, 노래 알죠?
여러분,
클릭, 클릭 할 수 있죠? 그 부분 다시 떼창해주기.
클릭, 클릭, 클릭. 클릭, 클릭, 클릭. 오, 너무 고마워요.
와, 방금 소름 돋았어.
저게 진짜 큰 힘인데.
아, 그러네.
스탠바이.
인이어가 빠졌어.